안녕, 이상한 나라의 머니 아저씨야. 오늘은 굉장히 재밌는 주제를 다뤄보려고 하는데, 다들 경험해 봤을 거야 아마. 주식이든 암호화폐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경우 있잖아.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 아저씨도 투자를 하다 보면 마치 내 모니터를 누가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는 적이 있거든. 왜냐면 내가 딱 삼과 동시에 떨어져. 그리고 고민하다가 내가 결국 팔아버리면 올라버리는 경우가 많거든. 그게 아저씨뿐만 아니라 주위에서도 그런 경우를 많이 봤어. 그래서 아저씨는 왜 이럴까? 이런 고민을 좀 많이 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아저씨가 조금 얘기를 해볼게. 근데 어, 아저씨가 하는 얘기가 약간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고 이게 정말 사실인가 라는 질문이 생길 수도 있어. 근데 그걸 떠나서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이 투자 시장에 대한 이해가 생기기 때문에 그것보다 듣고 이렇구나라는 이해를 좀 했으면 좋겠어. 어, 아저씨가 어, 이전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 투자 시장에는 사이클이란 게 있다고 했잖아. 근데 그 사이클을 과연 움직이는 주체가 누구일까라는 궁금증이 생기더라고. 그 영화 작전 같은 거를 보면 어떤 세력들이 있잖아. 그래서 어떤 종목을 어, 주가를 좀 조작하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 크게 보면 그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해. 어떤 세력들이 있고 시장에 대한 사이클을 만들어 가는 거지. 그 사이클을 만들기 전에 이미 이 사이클을 어느 정도는 만들어 놔. 어떻게 만드냐면 어떤 종목의 어떤 직군의 전문가, 투자가, 수학자, 통계학자, 그리고 언론, 이런 많은 전문가들을 모여놓고 이 종목을 어떤 시간 안에 어떤 비용을 들여서 얼마만큼 올려놓으라는 그런 세력들의 주문을 해. 그러면 각 전문가들이 모여서 검토를 하고 그래프를 그려나간단 말이야. 근데 이 그래프를 그리고 나서 가장 마지막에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전문가가 누굴까? 힌트를 주자면 투자는 심리 게임이라고 아저씨가 이야기했잖아. 어, 맞아. 심리학자야. 좀 더 설명을 하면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가지고 이렇게 통상 올리거든. 통상 그래프가 이렇게 된단 말이야. 어, 내려갔다가 횡보하다가 쭉 올라가는 그래프가 되게 많아. 그때 어, 이만큼 떨어뜨리면 개미들이 공포스러워하지 않아요. 그래서 개미들이 팔고 나가지 않아요. 더 떨어뜨리세요. 이렇게 떨어뜨릴 때 언론에서는 전문가 의견을 이렇게 부정적이고 공포스럽게 기사를 내게 만드는 거지. 그러면 개미들이 더 무서워서 매도를 하고 개미들의 지분이 낮아지는 거지. 그리고 올릴 때도 마찬가지야. 어느 정도 가격이 올릴 때까지는 언론에서도 조용해. 근데 이제 세력들이 어느 정도 물량을 개미에게 넘겨야 될 시기가 되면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가. 가격이 떨어졌을 때 공포에 팔았던 개미들이 횡보를 할 때 관심이 없었잖아. 근데 그 관심을 끌어모으기 위해서 굉장히 가격도 많이 올리고, 그리고 그 당시에 어떤 장밋빛 전망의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 그렇게 심리학자가 마지막으로 검토를 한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는 거는 심리적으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정상인 거야. 그게 잘못된 게 아니야. 그래서 아저씨가 처음부터 이야기했었잖아.
보통의 사람들과 조금 다르게 투자하면 돈을 벌 수 있다고. 여기서도 그대로 나타나는 거거든. 그래서 정말 공포스럽다고 할 때 오히려 매수를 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투자는 심리 게임이고, 근데 앞으로의 전망이 사실 조금 더 좋지가 않아. 왜냐면 이제 그 사이클을, 그래프를 그리는 게 이 전문가들이 모여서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가 하게 되거든. 에이아이가 하게 되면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를 다 검토할 수 있어. 그래서 사람이 할 수 있는 그런 실수조차 포함이 안 된다는 거지. 떨어질 때는 더 공포스럽게 만들고, 올라가서 세력들의 물량을 넘겨야 할 때는 더 사람들의 탐욕을 끌어낸다는 거야. 그래서 앞으로 투자를 제대로 배우지 않으면 더 돈 벌기 힘든 시장이 되어 간다는 거지. 아저씨도 어느 정도 돈을 벌고 나서 인문학 책이나 심리학 책에 관심을 가지게 됐어. 그게 정말 돈을 버는 법이란 걸 알게 됐거든. 아저씨는 대단한 사람이 아니지만 워렌 버핏은 다들 알잖아. 워렌 버핏이 하루에 보내는 시간 중에 팔십 퍼센트를 책을 읽는데 보내거든. 그 정도로 사람의 심리와 나를 알아야지만이 이런 사이클과 이런 공포와 탐욕에서 벗어나서 돈을 벌 수 있는 거야. 좀 이해가 돼? 어, 아저씨 얘기가 누구한테는 정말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잖아. 근데 아저씨는 돈을 벌려고 투자를 하는데 다들 돈을 잃고 있는 게 더 이상하거든. 정말로 어떤 게 진실에 가까운지를 한번 잘 생각해보고 오늘 아저씨가 들려준 얘기 한 번 더 생각하면서 들어봐 줬으면 좋겠어. 그러면 오늘은 이 정도로 얘기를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또 재밌는 게 있어. 아저씨도 잘 못했는데 투자를 우리가 시작하게 되면 계속 호가를 확인하게 되잖아. 그 빈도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거든. 그거에 대해서 아저씨가 좀 얘기해 보려고 해. 그럼 오늘 영상도 들어줘서 고맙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 안녕.